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그리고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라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약속의 미래를 향한 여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경에 따르면 아브라함은 백칠십오 년을 살았습니다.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 지금의 이라크 지역에서 태어나서 살다가 하란으로 이주했습니다. 갈대아 우르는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발전했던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 유역에 있는 비옥한 지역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곳에 안정된 농경 문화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그러나 그곳은 우상 숭배가 성행하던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칠십오 세 이후 아브라함의 삶의 무대는 가나안 땅으로 바뀝니다. 갈대아 우르의 비옥한 땅과 달리 가나안 땅은 지중해 연안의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메마른 사막이나 초원 또는 산악 지역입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서 한 곳에 정착해 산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이동하는 유목민의 삶을 살았습니다. 이러한 고달픈 여정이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의 삶이었다는 것은 매우 아이러니합니다.
그러나 이 후반기 인생은 참으로 복된 삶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온 인류를 구원하고 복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위해 선택받은 사람으로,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뜻에 믿음으로 순종하는 사람으로 살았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복의 근원이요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본문은 이러한 아브라함의 위대한 인생의 여정이 시작되는 사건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신 사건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그를 하나님께서 직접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의 출발점은 언제나 하나님입니다. 언제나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 인간을 찾아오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보다 더 큰 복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그에게 복을 주며 큰 민족을 이루고 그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고 그로 말미암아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단지 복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그를 통해 다른 모든 사람이 복을 받는 복의 근원이 되게 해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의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약속을 이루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시는 길은 우리의 생각으로는 헤아리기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고희가 훨씬 넘은 칠십오 세에 고향과 친척을 버리고 떠나 미지의 세계로 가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능한 일입니까? 나이가 들면 오히려 고향으로 돌아오고 싶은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수구초심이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더욱이 정해진 목적지도 없이 무작정 고향을 떠나라는 것은 얼마나 황당한 명령입니까? 일단 고향을 떠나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갈 방향을 일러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받아들이기 힘든 명령임이 분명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믿지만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방식이 내가 기대한 것과 다를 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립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생각이 내 생각과 다르고 심지어 무모하게 느껴질 때에 우리 믿음은 흔들립니다. 그러나 본문에는 이러한 하나님의 부르심과 명령에 온전한 믿음으로 순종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러한 아브라함의 모습은 그가 왜 믿음의 조상으로 불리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자신의 경험이나 판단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에 근거해서 믿었습니다. 어린아이가 부모님을 믿는 것과 같은 순전한 믿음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믿음을 의로 여기십니다. 하나님이 늙어 자식이 없는 아브라함에게 너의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이 약속을 믿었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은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순전한 믿음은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순종으로 나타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하란을 떠났습니다. 히브리서 본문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터전을 떠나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미지의 세계를 향해 나아가는 것은 상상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약속의 말씀만을 굳게 붙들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 순전한 믿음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고 기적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믿음을 가진 자에게 약속하신 바를 온전히 다 이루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마침내, 아브라함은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그는 오고 오는 모든 세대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땅에 그의 믿음의 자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졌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을 아브라함의 믿음의 자손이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은 것처럼 그리스도인들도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을 함께 받는다고 말씀합니다. 바울의 음성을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하나님은 그 옛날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신 것처럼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복을 약속해 주신 것처럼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복을 약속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복을 약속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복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을 함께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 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의롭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고 영생의 약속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 약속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의롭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영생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복음입니다. 그러나 이와, 이와 동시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떠나라고 명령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떠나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거짓된 안정을 보장하는 메소포타미아 우상을 버리고 떠나라고 명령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거짓된 안정을 보장하는 세상의 우상들로부터 떠나라고 명령하십니다. 이 세상은 재물, 권력, 인기, 쾌락, 온갖 우상들로 가득합니다. 특히 오늘날 세상은 돈이란 우상, 즉 맘몬에 의해 지배되고 있습니다.
현대사회는 정치, 경제, 문화, 과학기술, 스포츠, 예술 할 것 없이 심지어 종교까지 온통 맘모니즘에 의해 지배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거짓된 안정을 보장하는 맘모니안, 맘몬이라고 하는 돈의 우상을 섬기던 과거의 삶으로부터 떠나야 합니다. 떠날 때에 우리는 두고 온 재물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됐던 로데, 롯의 아내처럼 뒤를 돌아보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적인 것들에 대한 모든 집착을 버리고 미련 없이 과거로부터 떠나야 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고향을 떠나라고 명령하신 까닭은 그가 복의 근원이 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복의 근원이 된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그것은 아브라함을 통해 모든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구속사가, 다시 말하면 구원의 역사가 시작된다는 말입니다. 이 구원의 역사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가나안 땅에서 펼쳐지게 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시고 그곳에서 그를 통해 인류를 구원하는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과거로부터 떠나라고 명령하시는 까닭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써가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단지 과거의 기억 속에 계신 분이 아니라 미래의 주님으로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신학자 존 캅은 하나님은 우리를 앞으로 부르시는 하나님, God who calls us forward 라고 명명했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우상을 의지하던 과거의 삶을 버리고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그 미래로 우리를 부르시기 때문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신학자 판넨베르크는 하나님을 미래의 힘, The Power of the Future 라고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미래로 이끄시는 힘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미래를 소망 가운데 바라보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실존은 도상에 있는 실존입니다. 우리는 이미 과거로부터 떠났지만 아직 약속된 미래에 도달하지는 못했습니다. 우리의 실존은 이미와 아직 아니 사이의 변증법적 실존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은 자신의 실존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바울은 자신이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는 실존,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는 도상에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것이 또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실존입니다. 도상의 실존으로서 이미와 아직 아니 사이에 우리의 현실에는 언제나 불확실성과 혼란과 고통이 있습니다. 우리가 현실 속에서 겪는 고통은 우리가 이미 과거의 삶으로부터 떠나고 우리가 더 이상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더욱 증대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 제자들을 위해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인, 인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예수님은 우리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현실 속에 고통이 있는 것은 또한 우리가 아직 미래의 하나님 나라에 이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으로 가는 도중뿐만 아니라 가나안에 들어간 후에도 유랑하는 삶을 계속해야 했습니다. 출애굽한 이후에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갔던 이스라엘 민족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그것은 기대했던 것 같은 안정되고 평화로운 삶이 아니었습니다. 가나안 땅에서의 이스라엘의 현실에는 언제나 혼란과 고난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얼마 후 나라는 이스라엘과 유다로 분열되고 결국 두 왕국 다 멸망하고 오랜 세월 동안 이민족의 지배를 받아야 했습니다. 이러한 현실은 오늘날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의 현실은 여전히 불확실하고 혼란하고 고통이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세상의 현실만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사실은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떠난다는 것이 세상의 현실로부터 도피한다는 의미가 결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부르심의 목적은 단지 우리를 세상으로부터 도피시키기 위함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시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세상으로부터 부르신 것은 그들을 세상으로 파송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 아브라함을 세상의 복의 근원이 되도록 하시기 위해 부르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은 우리가 세상의 복의 근원이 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부르심은, 하나님의 콜링은 곧 소명, calling, vocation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신 목적은 그들을 통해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신학자 몰트만에 따르면 하나님의 미래는 물리적인 시간의 흐름에 따라 과거로부터 현재를 거쳐 도달하는 장래로서의 미래, futurum이 아니라 오히려 현재를 역동적으로 변혁시키면서 다가오는 도래로서의 미래, adventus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라고 선포하셨을 때에 예수님은 미래로부터 현재를 역동적으로 변혁시키며 도래하는 하나님 나라, 즉 하나님의 통치를 선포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와 그리스도인이 세상에 증언해야 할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 복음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부르심을 받은 것은 이 도래하는 미래로서의 하나님 나라 복음에 우리가 믿음으로 응답하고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하는 일에 참여하도록 하기 위함, 위한 것입니다.
인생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길을 떠나는 유목민의 여정입니다. 이십일 세기 디지털 노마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오늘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내일 일을 알 수 없으며 그 어디에서도 안정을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거짓된 안정을 보장하는 세상의 모든 우상들로부터 떠나야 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미래를 향한 여정을 계속해야 합니다. 우리의 현실은 언제나 혼란하며 미래는 불확실합니다. 우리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났던 아브라함처럼 오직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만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앞으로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을 이기는 힘을 주실 것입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약속의 미래에 이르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고 날마다 순간마다 한 걸음씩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희를 찾아오셔서 구원해 주시고 저에게 약속의 미래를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그 약속의 미래를 향한 여정을 저희가 끝까지 잘 달려갈 수 있도록 저에게 날마다 새 힘을 주시고 한 걸음씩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인생이 아브라함처럼 이 세상의 복의 근원이 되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